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게 말씀하시네. 아멘 아멘 경청하리. 아멘 아멘 순종하리. 하나님 사랑하리 예배하리 내 이웃 사랑하리 섬기며 살리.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게 말씀하시네. 아멘 아멘 경청하리.
아멘. 순종하리. 하나님 사랑하리, 예배하리. 내 이웃 사랑하리, 섬기며 살리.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로 11월이 되었습니다. 2020년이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예배를 열심히 드리려고 노력했던 모습도 있었고, 때로는 이 상황이 익숙해져서 더 열심히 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예배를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오늘의 예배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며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주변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21절부터 26절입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합아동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11월이 되었어요. 11월에는 추수감사주일이 있는 달이에요. 매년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한 것들을 기억하곤 했지요. 올해는 비록 어려운 한 해를 보냈지만 이번 한 달 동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감사할 것들을 기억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계속해서 서신서의 말씀을 들을 텐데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말씀은 야고보서 말씀이에요. 야고보의 편지에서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며 이제 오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한 사람 야고보가 아닌 예수님의 동생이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라고 알려져 있어요. 야고보는 박해를 피해 이리저리 흩어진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위로했는데 그 편지가 바로 야고보서예요. 초대교회에는 기독교를 향한 많은 박해와 괴롭힘 속에서도 참고 인내하는 성도들이 있었어요. 지난주 히브리서 말씀에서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온전히 믿고 기다린 믿음의 인물들을 소개하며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는 말씀을 들었었지요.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 견뎌나갔어요. 그런데 믿음을 강조하고 지키며 살아가는 가운데 문제가 생겼어요. 당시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만 신경 쓴 나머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태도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이야기하면서도 그 믿음을 따라 행동하지는 않았어요. 야고보는 예를 들어 이렇게 설명했어요. 입을 것, 먹을 것이 없는 어려운 이웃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따뜻하게 하세요. 배불리 먹으세요. 평안하세요. 라고 이렇게 말만 하고 입을 것이나 먹을 것을 주어 도와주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죠.
어려운 이웃에게 말만 할 뿐 진심으로 그 사람의 아픔을 위해 기도해 주거나 그 이웃의 진짜 필요를 채워주는 행동은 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말로는 하지만 행동이 없는 것, 믿음과 행함을 따로 여기는 성도들을 향해 야고보는 이렇게 말해요. 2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행함이란 어떤 일을 실제로 하다, 행동하다라는 뜻이에요. 몸에 영혼이 없으면 죽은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그에 따른 행동이 없다면 그런 믿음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동하기 위해 애쓰게 되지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응답하고 열매 맺는 행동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야 해요. 오늘 말씀에서도 행동으로 믿음을 온전하게 한 믿음의 사람을 두 명 소개하고 있어요. 먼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쳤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겼어요. 믿음대로 행동하여 온전한 믿음에 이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라는 별명을 얻었어요. 벗이란 우리말로는 친구라는 뜻이지만 원래 의미로는 사랑받는 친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또 한 사람, 라합도 마찬가지로 믿음을 행동으로 옮긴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전에 정탐꾼을 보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 정탐꾼을 수상하게 여기고 여리고 왕에게 알리자 군사들이 기생 라합의 집으로 몰려왔어요. 그러나 라합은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자신의 목숨을 걸어 정탐꾼을 숨겨주었어요. 이렇게 라합은 믿음과 행동이 따로 분리되지 않고 위험을 무릅쓰고 자신의 믿음대로 행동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조상의 족보에도 기록된 믿음의 사람이 바로 라합이에요.
만약 아브라함에게 살아있는 믿음이 아닌 죽은 믿음이 있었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지 못했겠지요. 하나님의 벗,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도 붙지 않았을 테고 믿음에 실패한 사람으로 성경에 기록되었을 수도 있어요. 라합에게 살아있는 믿음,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 없었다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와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자신이 죽을까 두려워서 우리 집에 사람들이 숨어 있다고 알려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곤란에 처하도록 했을 거예요. 믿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으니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아닌 책망받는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예수님의 조상의 족보에도 들어가지 않았겠지요. 야고보는 이렇게 아브라함과 라합의 믿음에 따른 행동을 보여주면서 당시에 믿음만 강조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던 성도들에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믿음과 행함, 믿음과 행동, 실천은 언제나 함께여야 한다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믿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서 어려운 이웃을 보면 말뿐만이 아닌 행동으로 돕고 진심으로 그를 위해 기도해 주어야겠지요. 이 가르침은 초대교회 성도들뿐만이 아닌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해요. 우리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인가요? 아니면 죽은 믿음인가요? 나의 믿음이 때로는 겉모습으로는 멋져 보여도 사실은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생명 없는 믿음은 아닌지 돌아보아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값없이 은혜의 구원을 받아요. 하지만 말로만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정작 생활 속에서 말씀을 실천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아요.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며 기도해야 하지만 우리는 게으름을 피우게 되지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알고 있으면서도 친구와 쉽게 다투고 양보하지 못하고 이기적으로 행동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 우리에게 말뿐만이 아닌 행동으로, 아는 것만이 아닌 실천으로 믿음의 열매를 맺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은 행함과 함께일 때 비로소 온전해진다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알맞은 행동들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며 행동하고 매일매일 풍성한 믿음의 열매들을 맺어나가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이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말뿐만이 아닌 행동으로, 아는 것만이 아닌 실천으로 살아있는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